찾아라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예의 바르게 방수된 거 보고 인사 때리고 시작하겠습니다. 이곳은 단독주택이고요. 이 층입니다. 이 층 이 테라스 공간, 개인 공간이죠. 그리고 바로 진입해 볼게요. 자, 이게 핸드메이드 손수 제작한 신발장이 우리를 반겨주고요. 신발장으로 쓰셔도 되고 뭐 마음에 안 드시면 뭐 부식 창고라든지 뭐 별거 다 활용하시면 돼요. 자, 거실 공간 넓은 거 보세요. 옛날 저 어릴 때만 해도 이런 데서도 가정집 생활 많이 하고 학교 다니고 그랬어요. 그죠? 우리 집이 그랬다는 건 아닙니다. 자, 첫 번째 방 깔끔해요. 자, 거실 공간도 넓고요. 채광 기가 막힙니다. 창문 주방 쪽에 두 개나 나 있고 이 수전은 묶여 있네요. 이 새끼 뭐 잘못한 거죠? 그래요. 가스레인지 훔쳐갔나 봐요. 없습니다. 자, 화장실인데 공간이 상당히 넓어요. 이 정도면 씻는데 전혀 불편함 없을 거예요. 창문도 낮고 성에도 안 낄 거고 채광도 좋고 가스레인지는 누가 훔쳐갔고 수전은 묶여있고 이거 그래요. 자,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 보시다시피 이놈도 채광이 좋습니다. 이러나 저러나 뭐 금액이 제일 중요하죠. 보증금 천오백에 월세는 오십 얘기하시네요. 근데 약간 착해 보였어요. 좀 쪼르면 깎아주지 않으실까 조심스럽게 추측이 됩니다. 자, 여기는 참고로 단원구 부근이니까 이 근처 방 구하시는 분들 참고하시고요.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뵐게요.